안녕하세요, 여러분. 북유럽의 숨겨진 비밀 여행지를 소개합니다. 흔히 떠올리는 핀란드의 헬싱키, 노르웨이의 오슬로 같은 유명 관광지는 물론 멋지지만 오늘은 정말 아는 사람만 아는 조용하고 경치 좋은 북유럽의 힐링 여행지 열 곳을 소개할게요. 한적한 자연 속에서 진정한 힐링을 원하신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행 계획을 세우고 계신다면 놓치면 안 될 정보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북유럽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청정 자연, 한적한 호수, 그리고 오로라까지. 하지만 이런 멋진 여행지 중에서도 북유럽의 숨겨진 진주 같은 장소들은 아직 한국 여행자들에게는 많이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그런 장소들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유럽인들만 알고 있는 북유럽의 자연 속 여행지들 함께 알아보시죠. 일. 로포텐 제도의 노르웨이. 먼저 소개할 곳은 노르웨이의 로포텐 제도입니다. 이곳은 사진 속 한 장면 같은 독특한 산맥과 깊은 피오르드로 유명합니다. 로포텐 제도는 여름에는 끝없이 펼쳐지는 해변과 기막힌 피오르드를 감상할 수 있고 겨울에는 북극의 오로라를 볼 수 있는 명소로 손꼽힙니다. 관광객이 많이 몰리지 않아 조용한 휴식이 가능합니다. 하이킹, 낚시, 그리고 카약 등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는 로포텐 제도는 진정한 북유럽의 자연을 경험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이. 세나야르비 세네이아이제이알브이아이 핀란드. 다음은 핀란드의 세나야르비입니다. 이곳은 조용한 호숫가 마을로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평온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여름에는 백야 현상을 경험할 수 있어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맑고 고요한 호수에서 수영을 즐기거나 주변 숲을 하이킹하며 자연 속에서의 힐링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자연과의 완벽한 조화를 느끼고 싶다면 세나야르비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삼. 파로섬 아일런즈 덴마크. 덴마크의 파로섬은 바람에 흔들리는 초원과 고즈넉한 해안이 어우러진 덴마크의 작은 보석 같은 섬입니다. 이 섬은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자연 속에서 조용히 사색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딱 맞는 장소입니다. 대규모 관광지가 아니기 때문에 여유롭게 자연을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섬 곳곳에 자리한 전통적인 덴마크의 작은 마을들은 독특한 문화와 전통을 엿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사. 라케크림피레이크 핀란드. 라케크림피 호수는 핀란드와 노르웨이의 국경 근처에 위치한 자연의 보석 같은 장소입니다. 맑은 호수와 눈 덮인 산들이 어우러진 이곳은 캠핑과 하이킹을 즐기기에 이상적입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얼어붙은 호수와 오로라를 함께 볼 수 있는 최고의 장소 중 하나입니다. 한적한 분위기에서 자연과 하나가 될 수 있는 이곳은 자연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오. 외이레이와이아리아이 아이슬란드.
아이슬란드의 외이레 지역은 빙하와 화산이 공존하는 독특한 지형을 자랑합니다. 아이슬란드의 대자연을 온전히 느낄 수 있는 곳으로 관광객이 적어 고요한 자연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바쁜 도시 생활에서 벗어나 대자연 속에서 진정한 휴식을 찾고 싶다면 이곳이 제격입니다. 육. 발드레스 브이에이엘디알이에스 노르웨이. 발드레스는 노르웨이의 전통적인 농가와 산악지대가 어우러진 평화로운 지역입니다. 전통적인 노르웨이 문화를 느낄 수 있는 농가 체험과 함께 조용한 트레킹 코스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마음의 안정을 찾고 싶다면 발드레스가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칠. 섬마르피요르드 에스오지엔디에이엘 노르웨이. 섬마르피요르드는 노르웨이의 숨겨진 보석 같은 피오르드입니다. 장엄한 피오르드와 조용한 호수로 둘러싸인 이곳은 관광객이 적어 한적한 분위기에서 자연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하이킹과 카약 등 다양한 액티비티를 통해 북유럽의 대자연을 체험해보세요. 팔. 르발린레이크 아벨린 스웨덴. 스웨덴 북쪽의 르발린 레이크는 산악지대에 둘러싸인 맑고 조용한 호수입니다. 이곳에서는 낚시와 카약을 즐기며 자연과 완벽히 조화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사람의 손길이 덜 닿은 자연 속에서 편안한 휴식을 취하고 싶다면 르발린 레이크를 추천드립니다. 구. 레보 브링스포스센 노르웨이. 레보는 노르웨이의 서부에 위치한 숨겨진 폭포로 주변의 고요한 산악지대와 어우러져 관광객이 적은 편입니다. 폭포의 장엄한 모습과 함께 대자연의 경이로움을 느낄 수 있는 이곳은 하이킹과 사진 촬영을 즐기는 분들에게 특히 매력적인 장소입니다. 십. 에스펠런드 에스피엘유엔디 덴마크. 마지막으로 소개할 곳은 덴마크의 에스펠런드입니다. 넓은 초원과 평화로운 해변이 특징인 이 작은 마을은 관광객이 거의 없어 한적한 시간을 보내기에 완벽한 장소입니다. 자연 속에서 산책과 명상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힐링 여행지입니다. 어떠셨나요? 이렇게 오늘은 유럽인들만 알고 찾는 북유럽에 숨겨진 보석 같은 여행지 열 곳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런 곳들은 한국에서는 아직 많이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한적한 곳에서 힐링하며 진정한 북유럽의 자연을 경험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이 좋아하실 만한 힐링 여행지가 많으니 마음에 드는 곳이 있다면 꼭 여행 리스트에 추가해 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롭고 유익한 여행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